일월 복각 커뮤니티 데이 애버라스. 한국 시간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일일 토요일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에버라스가 야생에서 평소보다 많이 나타납니다. 에버라스, 데기라스, 마기라스로 진화할 수 있습니다. 이벤트 시작부터 종료 두 시간 후까지 두 시부터 일곱 시까지 데기라스를 마기라스로 진화시키면 특별한 노멀 어택 떨어뜨리기를 배웁니다. 이벤트 보너스! Pokémon을 잡았을 때 받을 수 있는 경험치가 세 배입니다. 루어 모듈의 효과가 세 시간 지속됩니다. 이벤트 기간 중 향로의 효과가 세 시간 지속됩니다. 단 산책 향로는 제외됩니다. 이벤트 커뮤니티 데이 기간에 고스냅샷을 찍으면 에버라스를 만날 수 있습니다. 지금은 사용 빈도가 많이 줄었지만 메가 마기라스를 위해 꼭 사탕 및 고개채를 구해두세요.